오늘 월요일이라서 오리발데이예요. 쇼핀이 있는데 제가 최근에는 쇼핀으로 안 가지고 다녔는데 롱핀을 챙겼어요. 너무 힘들 것 같아서. 수영하고 집에 돌아왔습니다. 지금 시간이 여덟 시 반. 오늘 보니까 천오백오십 미터 정도 했나? 배가 너무 고파요.
첫날 점심은 일반식, 저녁은 이렇게 마무리했습니다.
실로 오랜만에 장을 봤답니다.
이제 다이어트 한다고 마음을 먹으면서 아침 저녁을 건강식을 먹으려고 시켜봤어요.
오늘 아침은 이렇게.
아침을 챙기고 나면 항상 수영 가방을 챙기는 나날을 보냈습니다. 주말엔 간헐적 단식처럼 점저로 먹고 싶은 음식을 한 끼 혹은 두 끼 맛있게 먹었습니다. 이 주 동안 평일 저녁에 약속이 있는 날도 있어서 몸무게가 왔다 갔다 하긴 했지만
지금 다이어트 시작한다고 한 지 사 주가, 사 주 정도 지난 것 같아요. 근데 중요한 사실은 사 주 동안 다이어트 조졌습니다. <laughs> 완전히 조진 건 아니고 제가 그때 사 킬로그램 정도 빼면은 칠십 킬로그램대 돌입을 해서 저의 목표치에 도달한다고 얘기를 드렸었는데 지금 일 킬로그램밖에 못 뺐어요. 좀 빡세게 했을 때는 일 킬로그램가 금방 빠졌었거든요. 근데 그 이후로 이제 뭐 약속도 있었고 좀 더 해이해지면서 이게 더 찌지는 않고 계속 팔십삼과 팔십이를 왔다 갔다 하면서 팔십이에 정착을 해가지고 사 주가 흘렀어요. 그래서 지금 이제 여행 가기 전까지 삼 주가 남았거든요. 근데 발등이 떨어, 발등에 불이 떨어진 상태입니다, 지금. 그래서 저 운동도 더 빡세게 하고 식단도 더 조여가지고 발등에 불이 떨어진 김에 더 한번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아침에는 계란, 점심에는 일반식을 먹었는데 저녁 식단 말고는 정말 교정할 게 없어가지고 저녁 식단을 진짜 탄단지를 최대한 맞춰서 굉장히 열심히 먹었습니다. 그리고 중간에 감기 몸살에 걸려서 죽도 챙겨 먹고 좀 여러 가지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결과는
오, 내일이면 Oh my god.
와. 네, 저 이번 다이어트는 원래는 칠십 킬로그램대가 되자는 거였거든요. 근데 <laughs> 아쉽게도 영 점 칠 킬로그램 차이로 한 일 킬로그램이라고 봐야겠죠? 일 킬로그램 차이로 칠십 킬로그램대가 되지 못했습니다. 그래도 제가 처음에 시작할 때 팔십사 킬로그램였어요. 근데 지금 거의 뭐 삼 킬로그램 정도를 감량을 했기 때문에 하, 그동안 <laughs> 굉장히 열심히 해왔다 생각을 하고, 어, 솔직히 처음에 막 한 달 반이라는 시간이 남아있어서 좀 우습게 생각을 하고 열심히 안 했던 것도 사실인데, 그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지막에 솔직히 저도 좀 스퍼트를 낼 수 있을지 약간 걱정되긴 했거든요. 왜냐면 계속 팔십일 킬로그램, 이 킬로그램대에서 일 킬로그램 빠지면 거기, 이 킬로그램 빠지면 거기서 정체였다가 또 일 킬로그램 빠지면 거기서 정체였다가 지난주까지만 해도 계속 팔십일 점 오나 사에서 정체였기 때문에 더 내려갈지가 좀 의문이 들었었는데 오늘 팔십 킬로그램대를 처음 찍어봐서 굉장히 <laughs> 그래도 노력했고 열심히 했다, 이게 눈에 보여서 좋네요. 그래서 이 정도에서 만족을 하고 간단하게 오늘도 출근을 하고 제가 이제 내일 새벽에 공항에 가야 되기 때문에 당장 출근 준비를 하면서 옷 입기 전에 눈바디를 한번 찍고 그 다음에
사실 이때는 별로 차이가 없어 보여서 좀 긴가민가 하면서 영상을 찍었었는데 여행지 가서 보니까 사진 같은 데에서도 훨씬 살이 좀 빠져 보이고 좀 많은 변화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만족했습니다.
이걸로 끝!